씨엠비와 대전시청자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 뉴스입니다. 대전 서구 노인복지관에서 어르신들 기후위기 교육이 있었습니다. 천연 비누도 만들고 플로깅 활동에도 동참했다고 합니다. 박오덕 시민기자입니다.
어르신들이 기후위기의 다양한 피해들에 대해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전 서구 노인복지관 어르신들은 이천이십삼 년 많이 내린 비로 피해도 많았는데 기후위기의 영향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기후변화가 많은데 많이 생각이 달라져갖고 될 수 있으면 플라스틱 종류는 안 쓰고 될 수 있는 대로 쓰레기 양을 줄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을 통해 기후위기는 오랫동안 우리들이 많이 써왔던 플라스틱, 일회용품 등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특히 강사의 설명을 노트에 꼼꼼히 적어서 기후위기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겠다는 각오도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플라스틱 같은 것도 잘 모르고 그냥 많이 사용을 했어요. 기후도 그렇고 첫째는 플라스틱이 너무 지금 흔하거든요. 앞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익이 되고 음, 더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그릇을 써야 되겠어요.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 중 하나로 샴푸 만들기에 동참하였는데 어르신들이 환경을 지켜갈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있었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신대뜻가루는 천연 소재라는 설명도 해주었습니다.
좋은 기름들을 이미 가성소다를 넣어가지고 비누화 상태를 만들어 놓은 가루예요. 굉장히 쉽게 해놓은 가루예요.
어르신들이 신대뜻가루에 apple wash, essential oil, 식물성 글리세린, 천연가루를 잘 섞어 천연 샴푸를 만드는 보람된 시간도 되었습니다. 낮더위가 누그러지는 오후 시간에 어르신들이 사는 마을에 플로깅 활동을 하였습니다. 도로 곳곳에 있는 다양한 쓰레기를 찾아내기도 하고 버려진 쓰레기를 하나하나 줍기도 하면서 사는 동안은 마을을 깨끗이 하겠다는 다짐도 있었습니다.
환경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이 쓰레기도 줍고 담배꽁초도 줍고 거리도 깨끗해지고요. 뭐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이, 이야기도 하고 생명이 다할 때까지 할 것 같아요.
또한 살고 있는 지역 환경이 깨끗해지면 보람도 가질 수 있으며 주민들이 서로 환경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생각도 가졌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의 동네가 조그만 그 보탬이지만 좀 더 청결히, 청결하게 유지가 될 수 있고 그런 면에서 환경이 깨끗해지는 거에 보람을 느끼고 있는 거죠. 내가 사는 지역이고 동네이기 때문에 서로가 깨끗이 조금만 신경 쓰고 가면은 조금씩 조금씩 뭔가 마음을 보태서 참여하시면은 또 나름대로의 보람도 있고 지역 청결함도 또 함께 찾을 수가 있으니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린 그린의 동아리 활동을 어르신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플로깅 활동을 하고 있으며 후반 인생에서 기후위기에 앞장서고 있는 어르신들을 따라 주민 모두가 동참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박오덕입니다.